안녕하세요. 구의역 롯데캐슬 이스트폴 청약 결과를 보셨나요? 최고 경쟁률 74타입 기준 303대1, 평균 경쟁률 98.4대1을 기록한 이곳을 보며 왜 그럴까를 한번 생각해보고 유사한 금액으로 어떤 투자를 할 수 있을지에 대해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대안으로 소개해드릴 곳에 투자하셔라 라는 것은 아니며 이렇게 구매하시는 것은 어떨까 하고 준비해보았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청약에 앞서 우리는 이곳의 입지가 어떠한지, 분양조건 및 분양가는 얼마인지, 주변 가격은 얼마이고 분양가가 합리적인지, 안전마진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고민하게 됩니다. 그 기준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물론 근처 단지 위주로만 분석한 영상이 이전에 있지만 현재 기준으로 다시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롯데캐슬 리버파크 시그니처 분양가는 낮았지만 프리미엄이 붙어 매매가 16억에서 27억 5천까지, 현재 호가는 22억에서 25억까지 형성되어 있는데요. 성수동 바로 옆인 이곳과 동일한 광진구 자양동에 위치해 있으니 비슷하다 생각했을 때 구의역 롯데캐슬 이스트폴의 분양가는 84타입 최고가 14억 9천입니다. 약 15억으로 계산할 시 최고 25억과 비교하면 약 10억 원의 갭 차이가 생기니 신축인 이곳에 이렇게 몰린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여기에 더해 분양 가격에는 발코니 확장비가 이미 포함되어 있으며 계약금 10%, 중도금 60%, 잔금 30%로 진행하게 되며 이자 후불제이니 입주 시까지 자금을 확보할 수 있는 시간도 벌 수 있습니다. 8월 9일 당첨자 발표 예정으로 21일에서 25일 정당 계약기간으로 완판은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이런 입지에서 가격적인 메리트, 분양 조건 등이 청약 결과로 나타난 것이겠지만 우리는 이곳을 청약 말고 다른 방법으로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지 고민해 봐야겠습니다. 우선 아실 홈페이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서울에서 광진구로 넘어가 구축 재개발, 재건축, 구역 지정된 곳들의 정보도 볼 수 있는데요. 오늘 소개드릴 방법은 재건축 사업성이 있는 곳을 찾는 방법입니다. 재개발이던 재건축이던 초기로 갈수록 어려운 것은 맞는데요. 이 인고의 시간을 지남으로써 더 큰 기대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오늘 소개드릴 곳은 자양 한양 아파트입니다. 이곳은 서울시 광진구 자양동 695번지 일대에 위치해 있으며 83년 5월 27일 사용 승인받은 재건축이 임박한 단지입니다. 현재는 용적률 156%로 444세대 아파트인데요. 바로 이 구의역 롯데캐슬 이스트폴이 위치해 있으니 이곳이 재건축되어 분양한다고 했을 때 완판은 전혀 문제가 없을 듯 보입니다. 한강뷰 프리미엄까지 더한다면 우선 일반 분양가 단가는 더 높아질 텐데요. 이것은 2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서울시에 따르면 용적률 200%, 최대 250%까지이며 층수 제한 최대 25층, 의무 공공기여 10%가 폐지되어 있는 상황인데요. 현재는 층수 기준도 폐지되었으며 절대적인 수치가 없기에 위원회 심의 등을 통해 적정 높이 계획을 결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또한 지속적으로 재건축 규제를 완화하고 있고요. 이처럼 35층 층고 제한 용적률 개념은 크게 의미가 없어진 듯 합니다. 어떻게 추진되는지가 중요하겠는데요.
쉽게 말씀드리자면 이곳은 대지 지분이 높은 곳으로 완화시 1000세대 이상을 지을 수 있는 곳입니다. 현재는 3종 종상향을 요청하고 있는 상황으로 어렵지만 성공할 시 높은 사업성이 기대되는 곳입니다. 돌아가 구의역 롯데캐슬 이스트폴을 보자면 세대별 대지 지분은 18.5591에서 18.5416, 평으로 환산하자면 대략 5.6평인데요. 이 5.6평의 가격이 9억, 건물 34평의 가격이 약 6억 원으로 총 15억 원입니다. 그렇다면 자양한양은 얼마일까요? 현재 매물 기준으로 대지 21평이 약 16억 원입니다. KB 시세는 좀 더 저렴하지만 비례율에 따라 나의 권리 가액은 달라지니 사업성을 따져봐야 할 문제이고요. 반대편에 위치한 장미 3차 재건축도 대지 지분이 높아 사업성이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매매가가 여기보다는 훨씬 높아 구의역 롯데캐슬 이스트폴을 보시는 분이라면 여기 매물은 어떨까 합니다. 그리고 이곳 입지가 구의역 롯데캐슬 이스트폴보다는 한강뷰와 동서울터미널 현대화가 완료된 시점에서의 view가 나오는 곳으로 이런 입지적인 프리미엄도 무시할 수 없다 생각합니다. 학교도 바로 옆에 다 위치해 있고요. 이곳이 과연 재건축이 된다면 얼마의 가치를 가질 수 있을까요? 비례율은 몇 프로가 나올까요? 그리고 이런 대지 지분을 보는 방법에 대해 마지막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통상 대지 지분 15평 이상 용적률 150% 이하이면 재건축이 가능한 사업성이 굉장히 높은 단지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쉽게 우리는 아실 홈페이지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아실 홈페이지에서 대지 지분을 15평 이상으로 설정해 주시고 명칭 세대수를 클릭하시어 대지 지분 용적률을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관심지역으로 가셔서 재건축이 가능한 단지들, 임박한 단지 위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많은 단지들이 재건축이 가능한 단지라고 표시되는데요. 이 빨간색이 진할수록 더욱 사업성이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쉬울 것 같습니다. 이렇게 관심지역에 대지지분이 높은 곳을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잘 모르시더라도 인근 부동산을 통해 문의해보시고 충분히 알아보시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마지막까지 와주신 분들을 위해 대충 말씀드리면 이곳의 종전자산가는 KB시세를 통해 계산해 볼 수 있습니다. 네이버 부동산 탭에서 단지 정보를 보시면 각 단지 면적별 세대수를 확인할 수 있고요. 이 세대의 시세는 KB시세를 기준으로 계산하게 됩니다. 종전자산가를 확인할 수 있고 대지 면적의 용적률을 산정해 연면적을 구해보고 세대당 연면적을 예상해서 전체 세대수를 구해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 나아가 기존 세대수를 차감한다면 일반 분양이 가능한 수량이 나오게 되는데요. 상가도 입주권을 주는지는 확인해 보아야겠습니다. 공사비는 평당 1,000만원 시대로 가정하고 사업비는 공사비의 30% 금액으로 계산해 보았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이라면 내 집 마련의 방법인 청약, 구축 매수, 재개발, 재건축까지 어느 정도 아시는 분이라 생각드는데요. 이후에는 경매에 대한 것들도 간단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디테일하게 들어간 부분이 아니라 틀릴 수밖에 없지만 기본적으로 이러한 부분들을 고려해보고 아실을 활용해 미리 구역 지정 안 된 곳들도 선점이 가능할 것이라 생각됩니다. 정말 구매하시려면 추진은 어떻게 되고 있는지, 그곳의 부동산 등에 직접 가보는 노력도 필요하겠습니다. 청약 전 모델하우스에 방문하듯이요. 남들보다 저렴하게 현대화된 동서울 종합터미널뷰 혹은 한강뷰 단지를 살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 생각합니다. 결론적으로 오늘 내용이 무슨 말인지 잘 모르시겠다면 아실에서 어떻게 사업성 있는 단지를 찾아볼 수 있는지 익히시면 관심지역의 그 아파트, 인근 부동산에 문의만 해보셔도 어느 정도는 확인 가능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해당 영상은 정보 전달 목적으로 제작되었으며 정비사업 정보를 각종 기사와 공공사이트 등을 통해 수집하였습니다. 참고용으로만 사용하시기 바라며 정확한 내용은 해당 지역 부동산 등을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